그렇지. 그때 뭐 결혼을 할 거야, 뭐 할 거야, 학교 다닐 때.
아니 이렇게 말이라도 붙여보고 싶었는데
그렇잖아.
말도 못했어요?
됐어.
그냥 그냥 좋아한다는 말, 그 사진 좀 제, 죄송한데 사진 좀 이런 거 있잖아요.
좋아한다고?
그 정도 한 번 했어요.
어...
옛날에는 사진 찍기 할 수 없잖아.
네.
지금이야 핸드폰이지.
저는 저를 짝사랑하는 사람들이 제 책상에다가 주스도 놓고 가고 커피도 놓고 가고 족보도 놓고 가고
아유 또 또 또 또 자, 자, 자기 자랑. 아우 진짜. 아우
나는 여고, 다, 여고 다닐 때 여학생들이 나를 좋아했어.
그랬어요. <laughs> 여학생들이?
여학생들이?
어, 그래가지고 쉬, 쉬는 시간에 쉬는 시간에 편지도 갖다 놓고 뭐
여학생들이 또 좋아해? 아
음.
초콜릿이나 뭐 갖다 놓으면서 여, 여고니까 그래가지고 여학생들이
남학생들은 어.
음.
쉬는 시간에 우리 교실에 자꾸 오는 거는 너 얼굴 보기 위해서 어 왔다 간다 하면서.
야, 까매졌네, 금방.
이은경
여러분,
자,
대표님은 빵집 같은 데서 저기 미팅 안 했어요?
자 빨리 시나피 갑시다.
이렇게 이렇게 열쇠고리 같은 거 이렇게
저는 도도해가지고 그런 거 안 해요.
어, 빨리 저기 택시 불러주세요, 아가씨.
인기가 얼마나 많았는데. 네, 알겠습니다. 얼른 말리시고.
옛날에 그런 마주쳤던 남자들이 폴카TV 보면은 되게 웃길 거야.
머리가 까매졌어요. 네. 웃기겠죠?
네.
쟤 왜 저렇게 바뀌었냐?
어.
맞아.
맞아 맞아.
<laughs> 제 친구들도 다 놀래요.
내 친구들도 나 보면 놀랄걸. 쟤 이상해졌다고.
어, 너 요즘에 왜 그래?
어 이상해졌다.
막 그러지.
어 쟤 웬일 이렇게 막 갔네? 막 이러면서.
어, 이상해졌다고 하겠지.
어, 아줌마 됐다. 막 그러죠.
이상해졌다고 하겠지.
아, 저 광고 일로 회의를 갔더니 거기 차를 세우고 있는데 옆에서 진짜 저를 짝사랑했던 남자가 어, 혹시 이은경 씨 아니에요? 이렇게 물어봤어.
울.
진짜요?
어. 자기는 기억한대. 누구세요? 그랬더니 자기가 날 좋아했었대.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.
이렇게 머리 말리고 이은경 대표 지금 저기 살짝 비춰봐봐. 드라이 안 한 머리하고 이은경 대표도 시나피 갈 거니까 위에 머리만 살짝 드라이 해줄게. 이쁘게 하고 가야지 우리.
아 맞아.
아니, 손님 오신다면서요. 빨리 가야죠.
어, 그래서 손님 오기 전에 빨리 시나피, 오늘 시나피 유성점 오픈했거든요.
네.
그래서 금자씨한테, 절친 금자씨한테 얼굴 보여주러 갈 거예요.
맞아, 맞아. 황금자 언니 보러 가야 됩니다.
황금자 언니랑
아우, 멋져요.
얼굴 보여주러 갈 거예요.